자, 4편으로 넘어왔습니다. 쉘님, 내려오세요. 어디 계시지? 아, 마시정님, 가지마요! 쉘님 뭐 하시는 거야? 쉘님 오시라고요! 아, 내려오세요. <coughs> 쉘님 오셨고. 둘이 싸워야죠. 쉘님 따라오세요. 따라오시라고요. 안 싸우시고 뭐 하시는 거지? 왜 안 싸우실까? 2, 1, 스타트! 네. 아, 쉘님 죽으심? 아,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오, 시작되는 건가, 전쟁이. 빠빠빠빠빠빠빠. 브금을 못 넣었어. 죽어라! 일단 초반부터 쌓고 올라가죠. 자, 마시정이 어떻게 대처를 할까요? 아, 역시 따라 올라갑니다.
마시정, 큰 위협을 당할 것 같은 느낌. 오, 역시 스피드 장난 아니에요. SF님, 오, 도망가십니다. 오, 장난 아니, 클라스. <laughs> 돌검. <laughs> 철검과 돌검의 대결이라. SF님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. 일단 철 바지가 있고요. 그리고 다이아 신발이 있습니다. 근데 신발을 왜 만들었을까요? 검을 만드는 게 더 이익이었을 것 같은데. 오, 짱깝니다. 싸워요. 저분 검 없으심? 오! 자, SF님 승리하셨습니다. 자, 수고하셨어요. 나무 오지네? 잠시만. 마시점님. 죽으세요, 그냥. 죽으세요, 죽으세요. 네. 와요. 자, 이번 영상은 끝이 났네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은, 이번 야생 전쟁은 여기서 끝나도록 하고, 네. 다음 편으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다음 편이 아니지. 아니, 잠시만요. 뭐, 딴 거 할까? 아니다. 자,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끝!